또 설명 안 해줬다 해라. 또 설명해 줄게.
네.
요것도 너무 굵지 않게, 너무 넓지 않게 쭉 당기고 여기서 밖으로 쭉 빠지고 돈에서 그대로 쫙 그대로 세우고 처음에 이 됐다, 그지?
네.
그 뒤에 조금만 내면 되잖아.
네.
그리고 싹 내고 끝내는 거야.
지금 많이 늘었죠? 예. 그럴 때라 그때도 열심히 했다 하던데 보니까.
야, 지금도 열심히 해.
응.
여기까지 오는 거 봐요.
그
열심히.
탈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지.
근데 책에는 그게 키가 좀 작은데, 쌤은 키가 똑같은 것 같은데.
응. 어디가?
그거.
똑같이 써야지, 그지?
똑같이 써야 돼요?
응. 조금 더 높여야지. 좌우측을. 여기서 이렇게 해서
아, 요 책에는 낮잖아요. 그래가 여쭤보는 거예요.
보기 싫지.
응,
돈 딱 해서 그대로 쭉 밀어 올리고 돈에서 딱 밀면 중봉된다, 그지?
응.
쏙 빼면 된다.